네, 안녕하세요. 저 홍해숙 집사라고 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저희 가족을 구원해 주시고 또 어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게 알게 하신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가족 이야기를 먼저 조금 나눠보겠습니다. 저와 남편은 대학에서 사법시험 준비를 하다가 공부도 하지 않고 눈이 맞아서 교제를 시작했는데요. 저는 모태신앙이었지만 믿음 없는 남편과 교제하는 것에 대해서 크게 막 불편하거나 걱정을 느끼진 않았습니다. 그냥 이 사람이 좋으니까 연애나 한번 해보면 되지 뭐 하는 그런 가벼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 연애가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었습니다. 연애 3년차 되던 해에 저희는 운 좋게 시험에 같이 합격했고요. 연수원 교육도 2년을 같이 받았습니다. 이후 취직도 같은 회사에 했고요. 둘 다 사이좋게 같은 근무지로 발령을 받아서 2년을 또 같이 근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덧 8년차 연인이 되었고 저희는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애 때도 실패했던 전도가 결혼한다고 가능했을까요? 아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을 결심한 무렵부터 남편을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진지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연애를 할 때부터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야, 우리 결혼하면 애는 한 4명 정도는 낳자. <laughs> 진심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하게도 제가 작년에 4호 계획까지 모두 이뤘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들은 집에서 가끔 이렇게 싸우곤 합니다. 야, 내가 더 대도시에서 태어난 거 알지? <laughs> 다툼의 원인은 고향 문제에 있었습니다. 우리 첫째는 충북 제천이고요. 둘째는 대구, 셋째는 부산, 넷째는 서울이 고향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렇게 다들 웃으시죠? 웃고 넘어가실 이 문제가 사실은 제가 남편을 전도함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였습니다. 저희는 2년마다 근무지를 옮겨야 했기 때문에 어느 교회에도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사이에 저희는 다시 근무지를 서울로 옮겼고 공덕동에 정착하면서 2021년 크리스마스 무렵 신덕교회에 처음으로 출석했습니다. 첫 발을 들일 때부터 저는 이 교회가 내 교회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더 정감 있고 따뜻한 교회라고 느껴졌습니다. 저희 집 3남매가 교회 학교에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은 주일 아침이면 아빠에게 아빠 오늘은 교회 갈 거죠? 저랑 같이 유치부 예배 좀 가요. 이렇게 아빠를 설득하고 졸랐고요. 남편은 못 이긴 척 한 번씩 두 번씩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생각보다 교회에 과하게 적응을 잘했습니다. 저희 3남매가요. 그래서 주일 예배가 끝나면 항상 유치부실로 달려가서 몇 시간씩을 불태우면서 놀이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그 덕분에 놀이 담당자였던 저희 남편은 거의 반강제로 예배 후에도 몇 시간씩 더 교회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러던 2023년 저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셋째 하윤이가 유아 세례를 받아야 했는데 부모가 모두 세례 교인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머, 신덕교회 짱이다 <laughs> 하면서 속으로 야호 외쳤습니다. 자식 일이라면 쉽게 거절하지 못하던 저희 남편은 그해 봄 결국 세례 교인이 되었습니다. 제가 인간적으로 막 너무 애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를 기억하셨고 하나님만의 방식으로 영혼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신덕교회에서 저희 아이들의 믿음도 함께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윤찬이와 은찬이는 성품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됐고요. 윤찬이는 저보다 앞서 이 자리에서 간증자로도 섰습니다. 또 저희 집 딸, 유일한 유일한 외동딸입니다. <laughs> 하윤이는 말씀 암송 대장으로 유명합니다. 또 세 아이들은 금요 기도회 때마다 밀알 찬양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번 어성경을 통해서 믿음의 태도를 많이 바꾸게 되었습니다. 저는 교회에 오래 다니면서도 성경을 교회 안의 이야기로만 가두었고 세계의 역사와는 별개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성경을 통해 제가 발견한 가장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기 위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인류의 역사를 세팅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먼저 언어의 관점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전쟁을 통해 고대 세계의 언어를 헬라어로 통일시켰는데요. 그것은 단순히 세계 정복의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만약 당시 나라들이 서로 다른 언어를 썼다면 우리의 복음은 유대 지역의 담장을 넘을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열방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언어의 장벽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교통의 관점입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격언이 있죠. 로마 제국이 정복과 통치를 위해서 닦아놓았던 도로는 역설적이게도 복음이 가장 빠르게 전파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길을 따라 유럽과 소아시아를 누빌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전파의 길을 이미 닦아두신 덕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역사를 세팅하시며 가장 좋은 때를 보시다가 1세기라는 시점에 그리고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택하셨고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로써 예수님 역시 세계사 속에 살아 숨쉬는 역사적 실존 인물이 되었습니다. 어성경은 이렇게 저의 믿음의 태도를 변화시켜 주었습니다. 성경은 역사적 사실 위에 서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세계의 정치와 경제를 주관하시며 세계의 역사를 당신만의 이야기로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의 삶, 그리고 또한 여러분의 삶 또한 오래전부터 계획하셨고 저희를 통해서 그 계획을 지금도 성취하고 계십니다. 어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실존을 절대 진리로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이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